마트에서 장 보고 왔어요. 아이스크림은 바로 넣어놔야지. 새우도 냉동실에 넣어놓을게요. 미리 뜯어서 넣어놓을게요. 브로콜리랑 당근이랑 굴소스는 내일 새우볶음밥 하려고 샀어요. 그리고 소스, 파스타 소스. 내일 점심때 알리오올리오 만들어 먹을 건데 내일 집 밖에 한 발자국도 안 나갈 거예요. 이거 전에 반을 먹었어서 조금밖에 없어요.
이 정도 넣어줄게요. 도마가 너무 현란해서 알아보기가 힘들겠다. 명란 껍질 빼고 그 안에 있는 거를 칼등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내면 빠져요. 안 꺼져. 이런 뚜껑 따기 진짜 힘들어요. 이런 거 고무장갑으로 안 될 때는 뜨거운 물에 넣어서 빼면은 잘 열리더라고요. 이게 3, 4인분이니까 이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면을 넣어줄게요. 명란도 넣을게요. 양이 엄청 많아요. 이제 먹을게요.
영화 다 봤는데 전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근데 보면 볼수록 넷플릭스 드라마 기묘한 이야기가 생각나요. 소재가 되게 겹쳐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영화가 이런 소재 뽑은 거 저는 처음 봐서 되게 재밌었고 여자 주인공 진짜 멋있어요. 연기 진짜 잘해. 팬 됐어요 지금. 당근 너무 딱딱해서 썰기가 힘들어요. 이거 야채 다지는 건데 웬만해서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당근이 너무 딱딱해요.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거 몇 개월에 한 번씩 써서 헷갈려요, 쓸 때마다. 이걸 잡아당기면 되거든요. 다 됐어요. 이거 쓰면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요. 좀 이렇게 덩어리진 것도 있긴 한데 조금만 더 돌려줘야겠다. 이 정도면 다 됐어요. 브로콜리도 들어갈 건데 브로콜리는 흐르는 물에 씻은 다음에 찬물에 담가놨어요. 식초도 좀 넣고요. 그래야 세척이 잘 되나 봐요. 당근을 넣어줄게요. 눈이 꽉 찼어.
지금 밥도 안 넣었는데 후라이팬이 넘치겠어요. 일단 소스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섞고 반 정도 덜어낸 다음에 밥을 볶아줄 거예요. 이제 볶음밥이 좀 식은 것 같아서 넣어주려고요. 1, 2, 3, 4, 5, 6, 7, 8 그리고 하나 있는 것까지 거의 8인분이 나왔어요. 고생했습니다. 셀프 칭찬. 이제 이거 냉동실에 다 넣어줄게요. 여러분, 제가 직접 찍은 필름 사진으로 달력을 만들었거든요. 내년 달력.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제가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었고요. 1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총 12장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표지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앞에는 풀커버로 채워져 있고 뒷면에는 2019년 전체 달력이 나와 있는 엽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달력들도 1월부터 12월까지 제가 다 직접 찍은 필름 사진들을 골라서 만든 거고요. 보통 달력은 이렇게 벽에 붙이거나 그냥 이렇게 책상 앞에 놔두고 보고 한 달이 지나면 버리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한 달이 지나면 버려지는 게 아쉬워서 이 뒷면을 이렇게 풀커버로 채웠어요. 2월달도 보시면 이 사진이 뒷면에 또 이렇게 있고, 3월달도 이렇게 뒷면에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달이 지나도 벽에 붙이거나 계속 방에 놔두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랑 마스킹 테이프는 이걸로 붙여줄게요. 이거는 6월 달력이고 이렇게 사진을 붙였어요. 지금 이 포스터는 포스터? 엽서? 이건 영화 플립 그림인데요. 이거는 망원동의 몽글몽글이라는 소품샵에서 옛날에 친구가 사줬어요. 약간 초록초록한 나무 옆에 있으니까 이 두 사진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 옆에 마크라메는 예전에 친구랑 원데이 클래스 들으러 가서 만든 건데 그냥 언뜻 보면 되게 잘 만든 것 같은데 제가 그날 되게 못하고 잘 못 따라잡고 이래서 선생님이 거의 되게 많이 도와줬어요. 친구가 그날 되게 저를 보면서 위안을 얻었대요.
그리고 여기는 다이소에서 파는 네트망으로 꾸민 공간인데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 뽑았던 거예요.
Explorers, engage on
여기 원목 꽂이? 나무로 된 거치대 여기 놔두고 사진은 지금 어떤 걸 넣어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 지금이 뭔가 가을이고 하니까 코스모스? 노을진 코스모스 이거 꽂아볼게요. 블루투스 스피커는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집 꾸미기는 이제 끝! 그리고 제가 만든 필름 사진 달력을 텀블벅이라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올리게 되었어요. 원래는 저 혼자 소장하려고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나만의 시선으로 기억하고 싶었던 이런 풍경, 이런 순간들을 다른 분들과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달력을 만들게 되고 텀블벅 사이트에도 올리게 되었어요. 일단 더보기란에 올려둘 테니까 2019년 달력을 구매하려는 분들은 제 달력 구경하시고 마음에 들면 꼭 후원해주세요. 그리고 텀블벅에 올린 기념으로 구독자분들께도 필름 사진 달력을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총 2명 뽑을 건데요. 제 달력이 표지사진 3종 세트가 있고 그냥 달력 세트 13장 이렇게 있어서 한 명은 표지사진 3종 세트, 한 명은 달력 세트 13장짜리 이렇게 총 2분을 뽑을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댓글에 내년 2019년에 바라는 일이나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한 가지씩 적어주세요.
저도 일단 내년에 2019년에 원하는 일이 한 가지가 있긴 한데 다른 분들은 어떤 목표가 있는지 원하고자 하는 일이 있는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두 분을 뽑아서 제 달력 사진을 선물로 드릴게요. 그러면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 직접 구매하실 분들은 더보기란에 텀블벅 사이트도 꼭 구경해주세요. 잘 안 닫혀서 완전히 닫지는 않아요. 이렇게 돌려볼게요.